봐봐. 얘 이제 103쪽에 8번이에요. 오케이? 자, 연습 문제 8번이야. 자, 봐봐. 얘에서 접선과 요거의 접선. 접선의 방정 키포인트는 뭐라고 그랬지?
접점.
그치. 이게 접점인지 확인하면 0, 0 집어넣으면 위에서의 1,0이구나. 1,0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잖아. x1 집어넣으면 얘가 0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접점이 되는 거야. 얘가 접점 잘 때는 기울기 먼저 하라 했잖아. 기울기 얼마예요? 미분해주면 x제곱 더하기 5.
마이너스 3
그 다음에 기울기 구할 때는 접점 무슨 값을 넣어?
X
x값. x값 대입. 이해가요? 그럼 기울기는 얼마야? 1 집어넣으니까 2.
2
돼요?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y는 2의 x-1 더하기 0.
2
돼요? y는 얼마야? 2x-2 이렇게 됐잖아. 자, 문제 보세요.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x절편, y절편 구하는 거야. X축, x절편 얼마예요?
2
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. 요게 x절편은 뭐가 0일 때?
Y
y가 0일 때니까 1, y절편은 x가 0일 때 마이너스 1 이렇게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요 넓이 구하라는 얘기야.
2
이해 가요? 돼, 안 돼? 요 삼각형의 넓이. Y절편 얼마였죠? 마이너스 2였잖아. 밑변 곱하기 높이. 이해 가요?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여기서 길이니까 여기 마이너스면 안 돼. 그냥 2 하니까 넓이는 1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 가요? 안 가요? 돼요? 할 수 있어 충분히. 다음에 9번. y는 x제곱가 얘가 지금 봐봐. Y는 x세제곱과 y는 ax제곱 더하기 bx가 1,1에서 만난대. 그러니까 1,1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1,1을 여기다 어떻게 하면 돼? 대입. 얘는 어차피 1,1이고 여기다 1 대입하니까 1 더하기 a 더하기 b. 이거 식 하나 나왔네요. 첫 번째 식. 그래서 접선이 서로 수직이어야 된대. 그럼 뭐 해야 돼? 미분. 미분해주면 3x 제곱. 얘도 미분해주면 2ax 더하기 b. 그러면 1,1 얘는 기울기 얼마야?
3
3. 얘는 기울기 2a 더하기 b. 얘 기울기잖아. 얘 가요? 수직이니까 두 개 곱해서 얼마나 했어?
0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. 돼, 안 돼요? 돼? 끝났네. 그러면 요 이제 이게 니은식이잖아. 기역 니은 연립해주면 이해 가요? 이렇게 두 개 연립한단 말이야. 돼? 얘는 요거 넘어가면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분의 1. 요 기역식은 a 더하기 b는 1이잖아. 돼, 안 돼? 얘에서 빼주면 a는 얼마야? 3분의 2. 돼요? A가 3분이니까 b는 얼마야? 3분의 1. 이렇게 되겠네. 돼, 안 돼? AB를 구하시오. 끝. 이해 가요? 103쪽에 9번이란 말이야. 요건 네가 해보세요.